한국의 건국 대통령 이승만과 미국의 건국 대통령 조지 워싱턴. 이승만은 한학자인 아버지와 기독교 신자인 어머니의 영향으로 한학을 배우고 기독교 학교를 다녔다. 선교사들의 도움으로 미국 유학을 했고 미국 조지 워싱턴 대학에서 학사, 하버드에서 석사, 프린스턴에서 정치학과 철학 박사 학위를 취득했다. 미국에서도 임시정부에 참여했고 외교적 역량을 발휘하며 조선의 위상과 독립에 힘썼다. 이승만의 영향으로 유엔 참여와 통성권을 이끌어 제헌국회에서 대통령에 추대되었다. 건국 대통령으로 교육개혁과 문맹퇴치, 농지개혁과 반공주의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구축했다. 북한의 육이오 침공 때 국가 존립을 위해 피난을 했고 미국 인맥의 정부요로의 외교로 유엔군 참전 성과를 만들었다. 이승만은 한미상호방위조약 체결 전략으로 반공포로 이만 칠천 명을 일방 석방하여 세계를 놀라게 했다. 천구백오십사 년 미국 국빈 방문하여 한미동맹 강화, 경제기술협력 체결 등 미국 지지를 확인했다. 미국 아이젠하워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고 상하원 합동회의 연설을 하며 삼십삼 번의 박수를 받았다. 뉴욕 방문 카퍼레이드 영웅행진도 하면서 많은 축하를 받았다. 강력한 카리스마의 외교적 역량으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고 경제와 안보에도 성과를 점차 보였다. 특히 세계적 지도자들과의 교류를 통해 이승만과 한국의 지명도를 인정받았다. 그러나 이기붕 부통령의 부정선거로 일어난 사일구 혁명에 책임을 지고 하야를 하고 미국 하와이로 가게 되었다. 이승만은 한국의 독립과 건국에 노력했으며 국가 재건과 기틀을 마련한 뚜렷한 업적이 있으나 업적에 비해 평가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았으나 최근 건국전쟁이라는 다큐영화로 재조명되고 있다. 대한민국 건국 기억하자.
왕중왕교수.